어? 뭔가 눈빛이 무서워.
혼내줘?
<laughs> 아니.
누가 눈빛 남이었어.
<laughs>
그냥
가서 맞고 오지 말고.
아, 얘기는 해줄 수 있다고.
<laughs>
<laughs> 그 뒤에 상황은 모르니까 나는 가고. <laughs>
어, 어, 플리마켓 한다.
어, 확실히 동네가 힙하긴 하다, 브라이언.
약간 빈티지 옷 팔아. 구경 가볼래? 일단 커피 좀 사서 좀 이따가.
아, 커피 사서 가야지.
우와! 건질 게 있을까? 커피 시켜서 안에 좀 있자. 아, 오늘 따뜻한 거 먹을까?
어, 그 정도야?
후회하겠지? 어. 아, 들어가면 또 괜찮을 수도 있어.
응.
앉을 데가 없다, 근데. 아, 있네.
sixteen, please.
나 뭐.
Thank you.
Thank you. 아, 이거 딱 봐도 나 알 수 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있는 모카 <laughs> 색깔이야.
아니, 근데
오.
갖다 주네.
그러게? 왜 이렇게 친절해?
어, 맛있다.
두근두근.
아주 상쾌한, 어, 상쾌?
<laughs> 그냥 평탄해. 어, 야, 파는 사람들 좀 무서운데?
혼내줘?
<laughs> 뭘 자꾸 혼내.
혼내주냐고.
어, 야, 이쁜 옷 있을 것 같아.
어우, 야, 씨. 괜찮다? 아, 너무, 아.
어, 뭐냐? 아, 좀 후졌다. 어, 근데 이거.
야, 근데 너무 비싸게 파는데? 야, 뭐, 다 뭐 묻고 그랬는데 어떻게 십오 불이야. 혼나야겠네.
그럼 얼마여야 돼?
오 불.
<laughs> 오 불.
야, 여기는 노란색 이거 뭐, 이상한 거 다 묻어있는데.
어, 이거 오 불이다, 오 불. <laughs>
오 불도 안 하지, 저거는. 어, 카라트. 와, 근데 카라트도 왜 오십, 팔십 불이야.
얼만데? 팔십 불? 옷 다 폈는데 무슨 팔십 불이야.
야, 마리화나 냄새.
아, 냄새 뜬다. 와, 대박.
와.
미친 거 아니야?
어, 나 지금, 나 지금 위드 하나 폈다. 여기는 지갑이랑 핸드폰 조심해야겠는데. <laughs> 털릴 것 같은데.
<laughs> 응. 아니, 구경 잘하면 건지는 사람은 건질 것 같아. 깨끗한 거. 근데 사면 안 될 것 같아. 우와, 란제리.
야, 근데 앉아있는데 누가 입던 거를 말이 안 되잖아.
<laughs>
안 되게 뭐. 아, 재질은 다 좋다. 이거 보스턴 귀엽네. 근데 목이 누래.
음, 아, 아니, 여기, 여기 봐봐.
아, 씨. 아니, 뭘, 무슨 짓거리를 했길래.
아, 웃겨.
무조건 뭐는 묻어있다. 그냥.
<laughs> 아니, 너무 대놓고 묻어있는데 저걸 어떻게 파는 거야?
란제리는.
와, 근데 옷이 비싼데? 비싸게 받아서 십오 불, 이십 불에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오 불 아니면 십 불 아니냐? 그거?
내 옷 가져와서 팔고 싶다.
<laughs> 야, 그럼 잘 팔리지. 훨씬 깨끗한데.
네, 내 옷 깨끗한데. 내 외투 볼래? 우와, 외투 비싸.
얼마인데?
아, 다 백 불 넘어. 우와. 아, 너무 웃겼다. 한 오 분 구경했나? 근데 되게 재밌었어. <laughs> 먹으러 와.
어우, 야, 너무 맛있겠는데? 뭐야?
쌈 싸먹는 김치찌개.
오, 와우.
집밥이 좋아.
곁다리. 너무 맛있다.
음.
음.
How are you today?
Good, how are you?
I'm pretty good. It's gonna be four sixty, all right?
Yeah.
No charge, right?
Yeah.
Yeah, one second on the app percent.
어, 냄새. 냄새 맡아봐.
오, 따뜻해.
냄새 미쳤다.
오! 오!
어, 장난 아니야.
응? 오, 냄새나.
너 이제 먹을 때 이것만 시켜야겠다. 밥 먹을 때는. 홈때님이에요.
아,
오 점 팔 마일. 근데 저거 다 못 가고 한 일 마일만?
일말도 많아.
많아?
일단 가보자.
응.
다리 아파지면 돌아오자.
응.
왜?
아프려고 걷는 거 아니야, 근데?
뭐 도토리 누가 여기다가 집어놓은 거 아니야? 그냥 동물이 <laughs> 보관해 놓은 거 아니야? 와, 버섯 뭐야? 약간 징그러워.
어, 막 떨어진다. 어. 어.
우와.
도토리도 떨어지고 막.
아, 도토리 떨어진데 맞으면 웃기겠다. <laughs> 내 머리에 말이야.
어허.
<laughs> 와, 너무 예뻐. 뭐냐? 오, 강아지. 푸들이다, 푸들. 두들인가?
<laughs>
두들인가 봐. 귀여워. 우와!
어, fishing 가능한 catfish 있네.
잡아도 된다고?
어, 해도 되나 보네. 잡아도 된다.
대박. 신기하다. 이거 물고기 산다고?
물고기 나오지 않을 것 같은데?
오, 예쁘다. 한국 같아. 약간 그 한국에 뭐 하, 하동, 담양 막 이런 데 있잖아. 그 한국의 푸릇푸릇한 그런 거랑 비슷하다. 어, 어.
오, 저 호들갑. 야, 이거 이쁘다.
이거 그거잖아. 유튜브 에이에스엠알 썸네일. <laughs>
<laughs> 야, 야, 고, 야, 물고기 죽어있다.
어, 뭐야? 바로 확대. 어, 왜 죽어 있어? 와. So hot. 응, 사람 많은데 벌써? 어이. 그러니까. It's only when you have witness. Finally. 어, 버터가 왜 이렇게 조금밖에 안 주냐? 거기 다 넣어버려.
좀 시키자. 아, 왜 이렇게
그래. 아니.
아,
시리얼, 근데 너는 그래놀라랑 시리얼 중에 뭐가 더 맛있었어? 우와, 다른 맛도 있네? 이거? 이거? 이거?
다 맛있지? Strawberry 요거트. 어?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사볼까?
그래. 이렇게.
그래놀라는 패스할래, 그럼.
어, 새로운 거 나왔네? 그래.
너, 뭐야? <laughs> 어. 왜 알려줘? 씨, 나한테 알려주지 마.
이걸로 해, 그러면. 이거.
Berry, berry 그래놀라?
이런 거 섞어놓은 거네.
아, 이거 할래.
말리는.
이거 할래.
케이지 프리 이거 사자.
아, 그거 사자.
요거트도 한번 보자. 오, 커피 케이크?
아, 좀
어, 근데 여기 좀, 어. 아.
어? 사? 사 먹고 싶으면.
아니요, 근데 어제 머핀 샀잖아.
나 그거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어, 그렇게 썩 맛있지 않더라고.
그래, 이거 사, 그럼. 어차피 이거 하나 사면 가기 전까지 먹을 것 같은데.
살만 찔 것 같아서.
어?
그래, 크럼블 많이 <laughs> 묻은 거는. <laughs> 이게 많지 않아?
야, 여기 한문통이 있다, 야.
이걸로 하겠어.
그래, 그래. 이거 맞아. whole milk로 한 거.
아, non-fat으로 하랬지.
그래. 다시 안 들어간다고.
<laughs>
<laughs> 이거야?
응. 가자.
Eighteen sixty-three.
응.
호박죽 맛이 나냐? <laughs> 시리아 맛있다.
응. 이 정도가 더 맛있긴 하다.
이것도 맛있는데? 그냥 먹기는 좋고. 오, 이거 뭐?
오, 뭐야?
대박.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냐? 어, 아, 이게 안에가 피클이 아니고 할라피뇨였어. 너 먹었어도 되겠다. 그냥 먹어봐.
음, 음,
너 먹기 전에 했어.
음. 향이 확 좋은데 맛있는 향은 맛있어.
어, 어, 어. 맛있어? 이거 먹어, 그럼 너. 나 그거 먹을게.
음, 음.
뭐야?
너가 맛있는 거 먹어.
소스가 맛있다.
음, 소스가 맛있어. 약간 애니메이션 소스 같아. 음, 음, 음.
맛있어? 피클인데? 괜찮아?
싫어. 이거 한 입만 더 줘.
이거?
응.
너 이거 먹어보라니까?
이제 다시 바꿔줘.
응.
우리는 한 번도 안 해봤어.
하다 웃음 터질까 못하는 거잖아.
<laughs>
서로 보고 <laughs> 거리면서 막.
터질 것 같긴 해. 안 먹고 설거지 해줄 사람.
나, 나, 나 빨리
야, 좀 싸라.
나, 나, 나.
나 이거 처음 해봐.
근데
몰라도 돼, 이거 다. 이렇게 해서 김밥처럼 돌돌 마는 거야. 이게 다 말린다고? 어떻게 말아?
어?
<laughs> 큰일 났다. 어떡해.
해, 해. 대충 해. 따로따로 먹어도 되니까.
오, 오, 야, 말려라.
어, 된다, 된다. 어. 어, 됐어. 대박.
안 됐어.
된 거야.
<laughs> 안 된 거야. <laughs> 어떡해.
아, 너무 많이 했나 보네. 일단
몰라, 이씨. <laughs> 대실패인데? 유튜브에서 어떻게 말았는데? 어, 물이 넘쳐버렸어.
존나 맛있겠는데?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그냥 먹자. 뭐.
<laughs>
<laughs> 뭐야, 어떻게 이렇게 돼?
이거 너가 먹어. 음, 이 소스가 다 했나? <laughs>
맛있어. 진짜 잘 어울려.
들깨 맛 좋은데?
어, 너무 맛있어.
<laughs> 음, 들깨 향 너무 좋다. 음.
Yeah, we can. Which car did you bring? S U V or?
응, 에스유브이.
Yeah, it's gonna fit.
일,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칠.
오늘 양 어마어마하네.
아, 됐어, 됐어. 됐잖아.
에?
어?
더, 더 가져가면 안 돼?
왜? 어차피 다 못 먹어. 딱 봐도 많은데?
어, 그래도. 아우, 맛있겠다.
맛있게 먹자.
음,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칼로리 폭탄이네. 음, 잘, 잘 어울린다.
너무 맛있지? 응.
우와.
이렇게 행복해도 되냐? 아, 너무 맛있다.
사워소스 그거 같아.
어.
비에이치씨 뿌링클 찍어 먹는 소스.
아, 너무 맛있잖아.
오. 보지 마.
못 보겠다.
보지 마, 그래. 어.
뭐 하지 말래.
왜? 모르는 사람 취급하면 되잖아. 네.
내가 이제 이걸로 쳐. 또 대폭발 시켜줘.
우주 대폭발?
<laughs> 아, 웃겨. 내가 본 것 중에 제일 못 치는 들어간 거야. 우와. 우와, 오리 날라가. 어, 오리 날라가, 오리 날라가. 어, 신기해. 청둥오리 나는 거.